네, 안녕하십니까. 박 대표입니다. 네, 이번 방송 이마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마트가 오늘 뭐 미증시의 영향을 받으면서 시가 하락 출발했던 우리 증시 속에서도 다른 뭐 종목들, 다른 덩치 큰 종목들 대비해서 시가가 조금 하락하고선 현재 오히려 선방을 넘어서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뭐 백이십 이동평균선도 지금 도-, 돌파를 해놓고 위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이마트의 경우 오늘 상승의 이유는 정말 명확하다. 뭐 두 가지, 크게는 두 가지인데 좀 더 포인트가 있는, 어, 내용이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 내용을 보면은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 부분인데 바로, 바로 요 내용입니다. 대형마트 의무휴업 지자체별로 푼다. 이달 중, 중 상생안 발표해서 요 내용이 지금 어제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고, 지난번에도 의무휴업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을 때, 의무휴업 해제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을 때 이마트의 주가가 등락이 꽤 크게 나왔었던 것처럼 이번에도 뭐 그러한 흐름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십이월 중 상생안에 대한, 어, 기대감이 형성되면서 주가가 움직였다라고도 볼 수 있겠으며, 아, 그리고 추가로 특정 증권사에서 이 오프라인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좀 생각을 하자라는 식으로 기사가 나왔었, 아, 그 리포트가 나왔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투자 심리가 자극되면서, 어, 주가가 움직였고, 또 오늘 시장이 어쨌든 약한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약세 흐름 속에서는 내수주의 포인트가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까지. 그래서, 어, 여러 뭐 측면들이 있겠으나 가장 뭐 큰 줄기라고 한다면 증권사의 리포트, 그리고 또 요러한 의무 휴업에 대한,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이 의무 휴업에 대한 효과가 좀 더 강한, 강하게 주가의 움직임을 만들어낸 거 아닌가라고도 생각이 드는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이 이마트의 경우는 오프라인 쪽을 계속적으로 어느 정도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이, 어, 지금 그 신세계 그룹 차원에서 인수를 한, 어, 그 야구단, 야구단에 대한 시너지가 슬슬 나는 게 보이기 시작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뭐 지금 정용진 그 부회장의 경우 뭐 이렇게 미국 출장 갈 거라는 뭐 그런 내용이, 어, 있기도 한 상황인데, 하여튼 이러한 부분으로 이 오프라인에 대한, 어, 정말 이 정, 그 오프라인에서의 그런 소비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점점 우리의 시간을 장악하는 그러한 액션들이 좀 나와야 되고, 그러니까 체험, 경험 뭐 그런 것들을 만들어줘야 되는 어, 측면인데, 그러한 부분의 역할을 야구단이 뭐 해주면서 이마트의 실적에도 어, 계속적으로 뭐 기여를 하고 시너지가 지금, 지금보다도 점점점 더 높아질 여지가 우리는 있다라고도 뭐 이마트뿐만 아니라 신세계 전체적으로도 생각을 해볼 여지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상황이고, 또 추가로 뭐 큰 내용은 아니지만 지금 뭐 제이의 샤, 샤인머스캣을 찾아라 해서 뭐 이색 품종의 품종을 연이어 좀 선보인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의 뭐 시선을 좀 끌고 있는 액션도 나오고 있다라는 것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중요한 부분들 뭐 기사라든지 이야기를 해드렸고, 어, 차트로 넘어와서 보면은 차트로 넘어와서 보면 현재 주가가 참 많이 빠졌습니다. 정말 우리 증시의 대형주들 정말 많이 빠졌죠, 올해. 그런 가운데 이마트 같은 경우 올해 같은 경우 어, 시가 위로 올라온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 고, 어, 시가가 고가인 뭐 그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쭉 미끄러져서 저가 팔만 천오백 원을 찍었었는데, 이게 하락폭이 사십 퍼센트가 넘는, 사십육 퍼센트가 넘는 그런 하락폭을 올해 보여줬었으며, 지금 하락이 굉장히 많이 나왔던 종목들 가운데서 순차적으로 움직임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뭐 공매도에 대한 숏커버링에 대한, 어, 공매도 수익 확정에 대한 액션들도 좀 보이고 있는 가운데서, 어, 이 종목도 역시 약간 그런 흐름이 성의, 어, 시세가 유입, 그 매수세가 유입되는 부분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어, 부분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여튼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온 상황인데, 이제 여기서 어떻게 봐야 될까라고 봤을 때는 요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에 대한 돌파를 일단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고, 유지를 하고 종가를 마감한다면 당연히 좋겠는데, 이 요거의 돌파를 보는 것도 보는 거겠지만, 보는 거겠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이 주봉에서의 흐름, 주봉에서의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막혔던 이 이십 주 이평선에 대한 부분을 지금 이번 주에 뚫어놓고 현재 주가가 형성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걸 좀 포인트로 봐야 되는 상황이고, 어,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이제 뭐 이십 주 이평선이라고 한다면 결국 기간값으로는 이제 한 백 일, 일봉 기준으로 백 일 이평선 정도 되긴 하, 하겠기 때문에 뭐 백이십 이동평선과 고만고만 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요렇게, 어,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어, 여기서 바, 우리가 또 봐야 되는 부분은 이게 요번 주에 이런 식으로 끝났다. 그리고 물론 아직 이번 주 삼 거래 더 남았습니다만 끝났다라고 봤을 때 이렇게 공간이 상당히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육십 주 이평선과 이십 주 이평선에 대한 사이의 요 공간에 대한 매움성, 주가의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성이 있고, 뭐 왔다 갔다 이렇게 잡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뭐 바로 팡팡 치면서 갈 수도 있고 해서 그러한 생각을 해보면서 이 주가의 턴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자. 그리고 또 이 십만 원에 대한 저항이 상당히 심할 수가 있는 부분이긴 한데, 요길 뚫어준다면 또 십만 원이 강한 지지로 변화가 될 것이며, 지금 또 추가로 아직 올해가 끝나진 않았지만, 어, 구정 선물 세트 예약을 벌써부터 받고 있는 그런 흐름들도 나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에 대해서, 어, 생각을 해볼 여지도, 어, 있으면서, 어, 바라보면 되겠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잠정치긴 합니다만 연기금이 좀 매수를 뭐 큰 수량은 아니지만 매수를 하고 있는 것을 좀 보이고 있는 것도 확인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서 하여튼 복합적으로 차트적인 부분, 어, 긍정적이다. 그리고, 어, 재료에 대한 부분도, 아, 십이월 달에 뭔가 나올 예, 이야기가 있구나. 물론 오늘의 흐름이 어느 정도의 선반영성이 있겠지만 하여튼 그, 그 부분, 그 다음에 또 수급적인 부분도 아, 뭔가 개선이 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서 지금 보면은 이런 식이거든요. 외국인 이렇게 잠정치 하여튼 보면서 좀 살펴봐야 돼. 어, 그럴 필요성이 있는 그런 종목이다. 그래서 이마트의 추가적인 흐름 우리가 같이 지켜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을 입장하실 수 있고 입장하시면 여러가지 장중 시황 관련 코멘트, 속보 관련된 부분, 또 무료 공개 추천주 진행하는 부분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박 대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